왜 그래?
네, 안녕하세요. 네코입니다.
아들 사랑하는
오늘은 후기를 찍을 건데 좀 너무 낮죠?
내가 지켜줄게.
이 정도 올려드릴게요. 좀 더럽죠? 이건데 저번에 이거 제가 이걸 방송 찍었나 싶은데 안 찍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보니까 아니 쏟아진 거예요. 그래서 봐봤는데 이제 마블링이 지금 멈추죠? 넘치죠? 이제 마블링이 된 거예요. 어, 너무 너무 기뻐가지고 지금 기뻐서 아, 저 마블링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이거 방송에 올려놨었나?
어, 너가 별말 없더라.
마블링 괜찮죠? 마블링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랩도 이렇게 잘 되고
아, 내가 없는 솜씨에 미역국까지 끓여줬는데 아무 말 안 하더라 이거지.
우리 엄마처럼 그렇게 예쁜 여자가 그 정도로 넘어오나?
마블링이 좀 많죠?
다음엔 더 잘하세요.
알아, 떡이다.
고맙습니다.
몰드 잘, 몰드는 좀 별거고 흐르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아버지가 주신 만 원에 동숙 아줌마가 준 만 원까지 실컷 쓰고 구백 원이나 남았습니다.
이거는 그거에 풍선 액괴. 아, 풍선 그 산 거.
아야, 야, 너 돈 좀 많은데, 어? 니 내 칸. 너 짤짤이 한번 할까?
그럴까요?
어, 나, 나.
탱글탱글도 하고 윤기가 나고요. 마블링 덕분에 윤기가 나는 것 같네요. 풍선도 잘 부러지게 생겼죠? 그래서 오!
미그로스?
풍선 됐다! 이거 처음으로 해봤거든요.
이런 데서 이렇게 많이 먹는
진짜 풍선 잘 됐네.
소주고 대단해.
오! 터져라! 안 터졌다.
가을은 아줌마한테
어, 풍선 진짜 잘 되네요.
얘기할 네 눈엔 내가 고자질에 이간질이 나는 후진 놈이지.
예.
근데 내가 가만히 있어도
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할머니! 리모컨 내놔봐.
뭐지?
리모컨 줘봐.
응.
줘보라면 줘봐.
너무 크다고?
줘보라고!
야!
소리 너무 커.
저랬어.
아니야, 이건 큰 거야. 근데 이게 윤기가 정말 마블링 생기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. 풍선 한 번 더 해볼까?
저희 갑니다.
오, 됐다! 쑥, 뽕. 정말 풍선도 잘 되고 흘러내리는 거는 아직 검사를, 아, 와! 아, 붙었어. 아!
이제 저가 시집가는구나. 우리 애기.
아버지 코앞인데 왜 그래? 정말 없나?
얼른 가서 쉬어 몸 상처를. 언니가 밑반찬도 많이 했으니까 아빠는 겁내지 말고.
손에 지금 다 붙었어요. 풍선 터트리느라.
고추하고 계란찌개는 떨어질 테니까 생선찜 넣을 때 위에다 뿌려.
이거 근데 마블링이 넘치니까 기분 좋고요. 초점이 안 맞죠? 이런 거 보시겠습니다. 와우, 이거 진짜 빠르게 하는 거 아니에요.
내가 여자를 너한테 죽지 않고 살아.
말소리 보세요.
어머니, 내일 해드릴까요? 아유, 이뻐라. 장진국이 네 놈만 잘하면 되는구나.
엄마, 아무 걱정 말아요. 내가 이제 이 집을 다시 일으킬 테니.
트려. 이야.
뭐?
아직 비밀인데 정훈이랑 나랑 준영이랑 장인어른이랑 같이 살자고 했어.
내가 말하던 게 바로 그거잖아.
그러면 한 번 더.
가족이요? 사찰할게요. 두 분은 좀 이따 나오세요.
진짜로 좋다.
아니 이걸 사촌이가 다 했다.
네, 이상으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방송에 올라갔는지는 모르겠네요.
이제부터 찍고
<clears throat> 아마도 마블링이 생긴 게 마블링 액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아, 근데 저 이 바지 입으신 거 같은데 바지라는 게 있더라고요.
아니에요. 우리 집엔 식구가 없는데. 그래도 할머니한테 인사드려야지. 네가 시간 약속 잡아. 네. 어머니, 저도 같이 찍.
진짜로 바이바이.
찍.